이 아리스토텔레스는 근데 누구를 비판을 많이 했냐면 플라톤 비판을 많이 했어요. 플라톤은 진짜가 저기 있다 라고 하니까 진짜 저기 있다고? 웃기고 있네. 아니 이게 진짜 볼펜이지. 이게 진짜 책이고, 어? 이건 가짜 책이고 뭐 진짜 책은 저기 있어? 아니야. 진짜는 여기 있죠, 선생님. 진짜는 여기 있는 거예요. 나중에 여러분들 바티칸 시국의 성 베드로 성당을 가보시면요, 이제 안에 소시스티나 성당에서 이러고 있을 거예요. 미켈란젤로의 천지창조 보면서 아 뒷목 그래서 소매치기 당해요. 근데 거기만 가지 마시고 더 안쪽으로 쭉 들어가 보면 큰 방이 하나 나오는데 그 방의 벽면에 라파엘로가 그렸던 The School of Athene, 아테네 학당의 그림이 쫙 나오죠. 그 아테네 학당의 핵심 두 주인공이 가운데 딱 있는데 한 사람이 이러고 있어. 플라톤이 진리가 저기 있어 라고 하고 있는데요. 그 다음 그 옆에 있는 사람이 이러고 있어요. 이게 누굴까요? 아리스토텔레스가 진리는 여기죠. 여기 있어요. 와, 철학에다가 미학까지 깨우쳤네요. 나중에 가서 아는 척 하세요. 헷갈리면 안 돼. 이게 플라톤이야. 이해하기 쉽잖아. 이데아. 아리스토텔레스가 여기 있죠.